이제 만 육십오 세는 노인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익숙하게 받아들여 온 노인 기준이 사십사 년 만에 바뀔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안녕하세요. 공감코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오늘은 육십오 세는 더 이상 노인이 아닙니다. 바뀌는 기준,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기대 수명이 늘고 고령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사람들의 인식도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이제 만 육십오 세 이상은 무조건 노인이라는 기준을 칠십 세까지 단계적으로 조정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기준이 왜 바뀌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 변화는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왜 이제 기준을 바꾸려 하나요? 지금까지 우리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을 노인으로 간주해왔습니다. 교통비 감면, 기초연금, 복지서비스 대부분이 이 기준에 따라 제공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기준이 바뀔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정부와 전문가들이 노인 기준 연령을 만 칠십 세로 올리는 방안을 공식적으로 논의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지금 이 시점에 육십오 세 노인 기준을 바꾸려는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기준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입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을 노인으로 본다는 개념은 천구백팔십일 년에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한국의 평균 기대 수명은 육십육 세였습니다. 그 시대에는 육십오 세면 확실히 노후의 시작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우리나라의 기대 수명은 약 팔십사 세에 달합니다. 이제 육십오 세는 인생의 절반을 조금 넘긴 시기이자 여전히 활동적인 연령입니다. 노인 인구가 너무 빠르게 늘고 있다. 한국은 지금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미 고령사회를 넘어 곧 초고령사회에 진입하게 됩니다. 초고령사회란 전체 인구 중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이십 퍼센트 이상일 때를 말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기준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약 구백오십만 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면 천만 명을 넘고 이천사십 년에는 천칠백만 명 이상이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고령 인구가 빠르게 늘어나는 구조에서는 지금처럼 육십오 세 이상 모두에게 똑같이 제공되는 복지 제도가 지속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기초연금, 건강보험, 교통비 감면 등 노인 복지에 들어가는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산은 한정돼 있는데 지원 대상은 계속 늘어나는 상황. 결국 제도를 유지하려면 노인 기준 연령을 상향하거나 복지 제공 방식을 바꿔야 한다는 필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노인복지 지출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 중 노인 인구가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복지 지출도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만 육십오 세 이상에게 지급되는 기초연금, 국민건강보험 혜택, 지하철과 시내버스 무료 이용, 경로 우대 감면 제도, 이 모든 것들이 세금으로 운영되는 복지 정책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기초연금 예산만 해도 이십오조 원 이상이 투입됐습니다. 향후 이천사십 년이 되면 이 금액은 수십조 원 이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외에도 건강보험에서 고령자 진료비 비중이 계속 늘고 있고 대중교통 운영기관도 손실보전 예산을 정부에 요청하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복지 혜택을 유지하려면 막대한 재정이 뒷받침돼야 합니다. 하지만 고령 인구가 계속 늘어난다면 현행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복지의 방향을 바꿔야 한다고 말합니다. 모든 육십오 세 이상에게 동일한 혜택을 주는 방식에서 벗어나 소득 수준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 맞춤형으로 제공하는 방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실제 육십오 세 이상도 나는 노인이 아니다는 인식 변화. 요즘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고 해도 스스로를 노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육십 대 중반이면 은퇴하고 조용히 노후를 보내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지금의 육십 대는 건강도 좋고 활동도 활발하며 취미생활이나 사회 참여도 매우 적극적입니다. 한 조사에서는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노인의 시작 나이가 평균 칠십이 세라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이 말은 나는 아직 노인이 아니고 지금도 충분히 젊다는 인식이 사회 전반에 퍼져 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많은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이 직장을 다니고 있고 사업을 하거나 봉사활동을 하는 등 다양한 사회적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신체적 정신적으로 활기찬 육십 대 중반에게 이제 노인이니 쉬세요라고 말하는 것은 현실과 맞지 않다는 의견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인 기준을 다시 정하고 연령만으로 단정짓는 제도는 지금 세대의 삶과 감각에 맞게 바꿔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이미 기준을 바꾸고 있다. 사실 노인 기준을 바꾸는 논의는 우리나라만의 고민이 아닙니다. 이미 많은 나라들이 기대수명 증가와 고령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나라가 일본입니다. 일본은 우리보다 먼저 초고령 사회에 들어섰고 노인 기준을 만 칠십오 세 이상으로 바꾸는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일본 후생노동성은 육십오 세에서 칠십사 세는 활동적인 청장년층에 가깝다며 준노인 또는 액티브 시니어로 새롭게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는 복지 혜택도 기존과 다르게 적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독일은 국민연금 수급 시작 연령을 점차 육십칠 세까지 단계적으로 높였고 육십오 세는 더 이상 자동 은퇴 기준이 아닙니다. 영국 역시 정년이나 복지 기준을 유연하게 조정하고 국민들이 더 오래 일할 수 있도록 제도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나라들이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일은 바로 노인 기준 연령을 높이고 정년을 연장하며 복지 제도를 지속 가능하게 바꾸는 것입니다. 한국도 지금까지는 만 육십오 세라는 고정된 틀을 지켜왔지만 이제는 세계적인 흐름에 맞춰 제도와 인식을 함께 조정해야 할 시점에 와 있는 겁니다. 단순 상향만 하면 복지 사각지대가 생긴다. 노인 기준 연령을 단순히 육십오 세에서 칠십 세로 올린다고 해서 문제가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심각한 복지 사각지대가 생길 수 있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육십오 세가 똑같은 상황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건강하시고 경제활동도 활발하지만 다른 누군가는 질병이나 장애 또는 일자리를 잃고 생활이 어려운 상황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까지 아직 노인이 아니니 혜택을 줄일게요라고 한다면 그건 너무 가혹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혼자 사는 어르신이나 기초생활수급자, 소득이 낮은 육십 대 중후반층은 복지 혜택이 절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연령만 기준으로 복지를 결정하는 시대는 지나갔다고요. 앞으로는 단순한 나이가 아니라 소득, 건강 상태, 생활 여건을 함께 고려해 정말 필요한 분들에게 복지 혜택이 잘 전달되도록 바뀌어야 합니다. 또한 노인 기준을 상향하려면 그에 맞춰 일할 수 있는 일자리, 건강검진 지원, 주거 안전망 같은 제도도 함께 마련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육십오 세가 넘은 분들 중 일부는 복지에서는 제외되고 일자리에서도 배제되는 이중고를 겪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도 변화는 단계적으로 정책적 보호 장치를 충분히 마련한 상태에서 이뤄져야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달라질까? 정부와 사회의 방향. 정부는 이제 노인 기준 연령을 단순히 높이는 것을 넘어서 복지 제도 전반을 새롭게 설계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기획재정부와 행정안전부 등 주요 부처는 노인 기준 연령 조정과 연계한 정책 개편을 본격적으로 논의 중입니다. 현재는 전문가 자문, 공청회, 여론조사 등을 통해 국민의 의견을 수렴하고 이천이십육 년 이후 단계적으로 법 개정과 제도 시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핵심 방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노인 기준을 칠십 세까지 단계적으로 상향 조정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고령화로 인한 재정 부담을 줄이고 활동 가능한 고령층이 사회에서 더 오래 역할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목표입니다. 둘째, 복지 제도의 맞춤형 전환입니다. 이제는 단순히 몇 살이냐보다는 소득 수준과 건강 상태에 따라 복지 혜택을 차등 적용하는 방향으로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기초연금, 교통비 감면, 의료비 지원 등에서 필요한 사람에게 더 집중되는 구조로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셋째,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더 오래 보장하는 것입니다. 정부는 정년 연장과 함께 은퇴 후에도 일할 수 있는 계속고용 제도, 노인 일자리 창출, 직무 재교육 등의 정책도 함께 추진할 예정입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숫자 조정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과 생각까지 바꾸는 변화입니다. 앞으로는 육십오 세가 마침표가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점이 될 수 있도록 제도와 인식이 함께 바뀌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사회는 단순히 복지를 줄이거나 혜택을 줄이는 방향이 아니라 보다 정밀하고 지속 가능한 복지 체계를 만들어가는 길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변화의 흐름 속에서 우리 모두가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함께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볼 때입니다. 노인이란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단순히 나이 숫자를 바꾸는 것만으로는 답을 찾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우리는 지금 인생이 길어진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도도 인식도 사회의 역할도 함께 달라져야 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앞으로 육십오 세는 은퇴와 휴식의 상징이 아니라 다시 한번 인생을 시작하는 기회의 출발선이 될지도 모릅니다. 정부와 사회가 준비하는 변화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정확하고 공정한 기준을 만드는 일일 것입니다. 이 영상이 그 변화의 흐름을 이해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변화, 꼭 알아야 할 정책, 그리고 어르신들을 위한 정보까지 꾸준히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